언제나 뜨거운 호남을 만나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호남 호남인 유재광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혹시 의사과학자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진료를 하고 치료를 하는 의사이면서 과학으로서 의학 관련 연구를 하는 과학자를 말한다고 하는데, 의학과 의과학 무슨 차이가 있는지 살짝 헛갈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전 세계를 휩쓴 코로나십구 대유행 속에서도 빠르게 백신이 개발 출시될 수 있었던 것도 이런 의사과학자들의 노력과 역할이 배경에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만날 주인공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의사과학자이자 자체 항암 면역 치료제를 개발하는 등 우리나라를 넘어서는 핵의학 분야의 세계적 석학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올해 삼월에 화순전남대병원 병원장으로 취임하셨다고 들었는데 엄청 바쁘시겠습니다. <laughs> 요즘.
<laughs> 예, 올해가 저희 병원 개원 이십 주년이거든요.
네. 네. 아.
그 스무 살이면 성인이잖아요.
음.
그래서 스무 살에 이제 자기 인생 계획을 세우는 것처럼 저희 병원도 앞으로 삼십 년, 오십 년 이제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또 위상에 걸맞는 아주 세계적인 그러한 이제 암센터로 그 성장해 나가는 그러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이런 중차대한 시기에 병원장을 맡기신 거 보면은 뭐 의사로서뿐만이 아니라 행정적으로도 뭐 좀 탁월한 거를 뭐 병원 측에서 뭐 발견한 게 있는 건가요? <laughs> 어떤 건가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학에서 또 연구처장이나 연구부총장으로 좀 경험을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네. 음.
그래서 먼 안목으로 이렇게 미래를 설계하는 데 있어서는 이제 아무래도 연구에 대한 경험이 많고 이제 그런 사람이 그 계획을 세워야 되지 않겠냐 하는 이제 그런 의견이 있었던 음.
네. 네. 음. 네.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뭐 상당히 겸손하게 <laughs> 말씀을 해주시는데 핵의학 이거는 뭐 내과, 외과, 뭐 치과 이러면 딱 알아듣겠는데 핵의학과 이거는 뭐 어떤 과인가요, 그런데?
이제 핵의학과는 네. 이제 방사성 동위원소라는 게 있잖아요.
네.
방사능을 내는 그런 물질, 방사성 동위원소를 가지고 약품을 만들면은요, 그 약품이 우리 몸 안에서 어떻게 대사가 되고 어떻게 어떤 질병의 어떤 메커니즘이라든가 그런 것을 규명을 할 수가 있어요.
음. 네.
다른 검사 방법으로 질병 진단을 못했던 그런 질병들을 이제 핵의학적인 방법으로 진단을 할 수가 있었어요. 이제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는데 이제 최근에는 몇 미리 몇 센치 정도의 주변에 있는 세포들은 다 죽일 수 있는 그런 방사성 동위원소들이 또 개발이 되고 있어요.
네. 뭐 암 주변 그런 것들을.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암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물질을 사용을 하면 환자가 이제 그걸 주사를 맞든지 마시든지 해가지고 이제 암을 치료할 수가 있는 그런 방법들이 이제 속속 음.
네.
개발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방사성 의약품을 가지고 질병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데 활용하는 그러한 분야가 이제 핵의학이라는 분야입니다.
음. <laughs> 그러니까 뭔가 핵 물질을 가지고 병을 찾아내고 고치고 그런데
예. <laughs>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고향이 광주신데 뭐 어떤 기억 갖고 계세요?
예. 제가 광주를 떠나서 산 게 한 딱 오 년밖에 안 됩니다. 서울에서 이 년 살았고 이제 미국 유학 가서 삼 년을 미국에서 살았었는데 그 외에 나머지 기간은 전부 광주에서 살았던 광주 토백입니다.
네. 음. 음, 서울로 유학 갔다고 표현을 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 뼛속까지 광주 사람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 그래서 이제 광주는 저한테 뭐 제 인생의 거의 전부나 다름없고 특히나 이제 저는 팔십 년에 제가 중학교 삼 학년이었거든요.
네. 아직도 오일팔 하면 뭔가 뭐 아릿하고 뭐 그런 느낌 같은 게 있나요, 그러면?
그렇죠. 저는 너무 생생하죠. 제, 제 집이 금남로 오가였었거든요.
음.
부친께서 이제 개원한 외과 의사셨는데 구타당한 시민들이라든가 그런 분들이 저희 병원에서 또 치료받고 이제 그런 것들을 지-, 직접 눈으로 이제 목격을 했기 때문에 그 잊을 수 없는 이제 그런 기억이죠.
아, 네. 음. 네. 음.
지금도 생생합니다.
호남, 호남인 지금부터 인생 키워드를 통해 우리 민정준 원장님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화순 전남대병원이 이천사 년에 개원을 했거든요.
네.
제가 교수를 이천사 년에 시작했어요.
음.
전문의 수련 과정, 전공의 네. 과정을 마치고 이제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일 년 공부를 하고 음.
음.
미국 유학을 갔거든요.
네.
이제 미국 유학 가 있는데 이제 대학에서 이제 귀국해서 화순 전남대병원에서 좀 일을 해라 그런 이제 오퍼가 들어왔어요.
네.
만약에 화순 전남대병원이 안 생겼으면 저는 아마 다른 대학에 있었든지 다른 병원에서 근무를 했든지 아마 그랬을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온전히 한 이십 년 동안의 교수 인생을 다 거기서 했기 때문에 거기서 뭐 성공도 거기서 했고 실패도 거기서 했고 또 고생도 거기서 했고 제 동료들도 다 이제 거기에서 같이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화순 전남대병원은 제 어떤 경력의 뭐 거의 전부라고 할 수가 있죠.
네.
뭐 고생은 하셨을지 몰라도 실패 같은 것도 하셨나요?
아, 그럼요. 실패도 엄청나게 많이 했죠. <laughs>
<laughs> 근데 저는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국내 암 수술 건수가 전국 일 위인가요?
이제 우리나라의 육 대 암, 우리나라 육 대 암 하면 뭐 유방암, 위암, 간암, 대장암, 폐암, 이제 갑상선암, 또 남자는 전립선암, 뭐 이러, 이렇게가 이제 육 대 암인데, 그런 육 대 암 수술이 전부 전국 오 위권 안에 드는 유일한 병원으로 저희 병원이 이제 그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어느 특정 분야가 아니라 전방위적으로 다 고루.
예, 이제 암 분야에 있어서는 그렇습니다.
네. 암 전문 병원으로 뭐 성공하게 된 비결이랄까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예, 저희가 이제 병원을 새로 지을 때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의 전문 암 병원은 국립암센터밖에 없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한번 그 전문 암 병원을 한번 지역에 한번 만들어 보자. 이제 그 암 분야에서 간판 그 스타급 교수님들이 다 옮겨가셨어요. 화순병원으로.
네.
두 번째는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에 거의 전무하다시피 하던 개방형 협진 체제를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폐암 클리닉 이렇게 하면 호흡기내과, 흉부외과, 또 거기에 꼭 필요한 방사선 종양학과, 뭐 핵의학과, 영상의학과 이 의사들이 같이 모여서 환자를 진료를 해요.
네. 음, 그 말씀하신 협진 같은 경우는 뭐 지금은 뭐 서울 대형병원들도 뭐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제일 선도적으로 먼저 했던 게 그러면은 화순병원이었던 거예요.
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전부 클리닉 체제로 이렇게 운영을 했었거든요.
미국 시사기관지 뉴스위크에서 종양학 분야 세계 최고 전문병원에 사 년 연속 선정이 음. 되었다는데 이건 어떤 말인가요?
예, 이제 뉴스위크지에서 해마다 각 분야별로 또는 국가별로 이렇게 랭킹을 발표를 합니다.
네. 음. 네. <laughs> 네.
이제 병원 랭킹 일 위부터 삼백 위까지 발표를 하는데 저희가 이제 사 년 동안 처음에 백사십이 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음. 네. 음.
작년에 백삼십육 위로 올라갔다가 올해 백이십 위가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거죠.
네.
내년에는 백 위 안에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백이십 위 하면 또, 아, 뭐 그거밖에 안 돼?
음.
한 오십 위는 해야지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저희 병원보다 더 아래 등수 일, 이 등 더 밑에 있는 병원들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면 킹스 칼리지 런던 메디컬 센터, 런던에 있는 아주 유명한 곳이죠.
음. 네. 런던, 예. 예.
미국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유씨엘에이 로널드 레이건 메디컬 센터. 제가 거기서 공부했었는데 뭐 엄청난 병원이거든요.
네.
그 로널드 레이건의 그 기금을 가지고 이제 만든 병원인데,
유씨엘에이 병원이 그 화순병원보다 뒤에 있나요?
예, 저희, 저희보다 더 밑에 있어요, 순위가.
최근 몇 년 사이에 뉴욕대가 엄청 올라왔던데 거기는 뭐 등록금 전액 면제하고 뭐 유명하다는 교수들 막 모셔와서 일단 뭔가 돈을 <laughs> 많이 투자를 해야지 성과도 나오고 뭐 그럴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드네요.
아. 실제로 이제 미국은 그 사립대학들이 이제 그 기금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기금을 활용을 해가지고 재투자를 하고 그러는데, 이제 우리나라는 어떤 정부의 그런 투자라든가 지원이라든가 여기에 의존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음.
네. 네. 음.
지역 거점을 그 가지고 있는 그런 대학이나 그런 병원들을 이제 서울의 빅파이브 병원 못지않은 그런 수준으로 키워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정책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음. 병원의 십오만 평 규모 치유의 숲, 이게 뭐 엄청나게 지역 명소라면서요? 어떤 숲, 어떻게 조성이 돼 있나요?
네. 저희 이제 화순군에서 그 십오만 평, 그러니까 한 사만 구천 제곱미터 정도 되는데요.
네. 네.
소나무, 편백나무 막 이런 것들을 심어가지고 음. 치유의 숲을 조성해 주셨어요.
네.
환자분들만 힐링이 필요한 게 아니라 가족들도 힐링이 필요하시거든요. 간병을 하시는 가족분들.
네.
이제 저희 병원에 이렇게 다녀보면 저 구석에서 울고 계시는 그 가족들을 심심치 않게 봐요.
어.
이제 그런 가족들이 이렇게 힐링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다른 병원에서는 아마 찾을 수 없는 그런 공간일 거예요. 자연과 병원이 같이 어우러져 있는.
그러니까 십오만 평 숲이 있는 병원이 대한민국에 어디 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화순군께 정말 감사하게 저희 생각하고 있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또, 예, 감사하다는 말씀 한번 다시 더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 의사과학자. 이게 뭐 개념이나 정의 같은 게 어떻게 될까요? 그런데 의사과학자?
예. 이제 사실은 그 우리가 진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전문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과학자로서의 전문성도 같이 겸해야 된다.
네.
그런 이제 의견들이 있었고, 실질적으로 미국에서는 그걸 이제 Medical Scientist Training Program, 엠에스티피라 그래가지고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의과대학 들어온 학생들 중에 엠에스티피 프로그램으로 들어오면 이제 전액 장학금을 주고 의사 면허증과 박사학위를 같이 따도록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생겼어요.
네.
그리고 실제로 엠에스티피 출신들 중에 노벨상도 많이 받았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메디컬 닥터랑 피에이치디 닥터를 같이 하는 건가요?
예, 융합시켜 놓은 거죠, 이제 하나로.
핵의학을 애초 어떻게 하다가 선택을, <laughs> 어떻게 하다라는 표현이 좀 그런가요?
예. 근데 나중에 이제 인턴을 하고 전공과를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제가 조금 주제넘게 어떤 생각을 했냐면, 뭐 세계적인 교수들하고도 이렇게 탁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나는 좀 그런 교수가 됐으면 좋겠다.
네. 네.
근데 그런 교수를 어떤 과를 하면 나를 그렇게 만들어줄까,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네.
지금 생각해 보면 정말 잘한 선택 중에 하나였어요.
음.
그 학문 자체가 굉장히 재밌고 또 이런 이제 연구라든가 이런 데 oriented 된 그 학문이기 때문에 그 학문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존경할 만한 그런 선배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제가 병원 홈페이지에서 원장님 그 약력을 좀 잠깐 봤는데, 그리고 유씨엘에이에서 포닥하시고 그다음에 스탠포드에서 연구원 하셨던데 필생의 자극이 되는 선생님을 거기서 만나 뵀다고 들었는데 그건 어떤 건가요?
네. 네. 샘 갬비어라는 선생님이셨는데요.
음.
제가 이제 레지던트 마치고 이제 미국 유학을 갔어요.
네.
그분한테 가려고 했는데 그분이 너무 이제 유명하신 분이었고, 제가 그때 별로 내세울 게 없었는데 묘하게 그분이 제 이력서를 보고 저를 이제 받아주셨어요.
음.
그래서 이제 미국 유학을 가게 됐는데 만든 영화가
네. 아니 근데 그분이 뭐 어떻게 자극이 된 건가요, 그런데?
이제 그분은 오로지 연구, 너는 다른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연구만 해라.
네. 어.
이제 그걸 굉장히 강조하시던 분이셨거든요.
음. 네.
오 년 전에 갑자기 이제 저한테 전화가 와서 암에 걸리셨다고 하는데 백 년에 두 케이스밖에 없었던 암에 걸리셨어요.
뭐 그런 게 있나요?
예, 위나 소장에 생기는 암인데 위나 소장에 생기지 않고 바로 그냥 골수로 퍼져버린 그런 이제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일 년 만에 돌아가셨어요. 근데 저하고 마지막 만나셨을 때 네가 개발하고 있는 그 치료제가 내가 죽기 전에 완성이 되면 첫 번째 주사는 내가 맞겠다.
네. 네. 맞으셨나요? 아니면 맞기 전에?
맞기 전에 돌아가셨죠.
어.
손 쓸 수 없는 이제 병이 있다는 것도 그때 처음 알았고, 이제 저, 저희들한테 또 뭔가 숙제를 또 큰 걸 남겨놓고 가신 것 같아요. 이런 불치병을 너희들이 해결을 해라. 이제 그러한 그 메시지를 남기고 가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가 뭐 흔히 초심, 초심 그러는데 뭐 어떤 경지에 좀 도달을 하거나 좀 뭐 오래 하다 보면은 아, 이 정도면은 뭐 나는 뭐 올 만큼 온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 법도 같은데.
저는 뭐 이제 제 연구라든가 이런 거는 어떤 일정한 수준도 아직 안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니, 세계적 석학이라고 소개를 <laughs> 해드렸는데.
그거야 이제 그 나이도 좀 먹고 하니까 저를 조금 격려해 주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하시는 것 같고요.
네.
이제 노벨상급 연구를 하시는 분이라든가 이제 그런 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비하면은 정말 미약하다고 생각을 하죠.
네.
조금 더, 더 열심히 더 해야 되겠다는 생각, 그런 생각이 많습니다.
살모넬라 대장균으로 항암 면역 치료제를 세계 최초로 개발하셨다고 들었는데, 살모넬라 이거 저 식중독 일으키는 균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예.
이걸로 어떻게 <laughs> 암을 치료하나요?
한 백삼십 년 전쯤에 미국에서 세균으로 암을 치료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네.
어, 방사선 치료하고 이제 항암 화학요법이 이십 세기 초반에 이제 시작되면서 이제 그 치료는 중단됐었죠.
네.
그분 돌아가시고 나서 중단이 됐었는데, 이제 그런 그 스토리를 미국에서 공부할 때 이제 논문을 읽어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네. 네. 음.
한국에 돌아와서 우리 미생물학 그 전공하시는 교수님께서 여러 가지 돌연변이 균주들을 만들어 놨거든요.
네. 음.
백신으로 이제 쓸 수 있는 그런 균주에 제가 미국에서 배운 이제 꼬리표를 붙이는 거죠.
네.
눈으로 볼 수 있게끔.
네.
농담으로 빛나는 대장균 막 이렇게 부르고 그랬었는데, 빛나는 대장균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암이 이식돼 있는 쥐에다가 딱 주사를 하고 이미지를 딱 찍어봤더니 균들이 암으로 막 총 집결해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음. 잡아먹는 건가요, 그러면?
예. 암애가 이제 먹을 게 많으니까 그 세균들한테 이제 예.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살모넬라로 그걸 해보실 생각을 어떻게 좋아하신 건가요?
저희 대학에 살모넬라 전문가 교수님이 계셨습니다. 살, 살모넬라의 돌연변이 균주를 막 만드는 교수님이 계셨거든요.
음, 네.
그리고 살모넬라의 유전자를, 유전체를 가지고 어떤 유전체가 어떤 작용을 하는지 이런 걸 이제 연구하시는 교수님이 그 돌연변이를 다 저보고 불빛을 붙여가지고 그 쥐 몸 안으로 들어갔을 때 다른 행동을 하는 게 있는지를 살펴봐달라고 막 이렇게 저한테 이제 부탁하신 교수님이.
음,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거기에 가보면은 그냥 살모넬라 균주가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이 중에 제일 약한 거 좀 줘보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갖고 저는 살모넬라가 암에서 이제 약을 만들게끔 이제 그 유전학적으로 이렇게 엔지니어링을 했죠, 세균들을.
네.
이제 그 연구를 이십 년 동안 지금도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아니, 근데 세계 최초로 항암 면역 치료제를 만들었으면은 돈도 좀 많이 버신 거 아닌가요?
아니요, 이제 연구비는 많이 벌었죠. 그 연구 성과가 많이 나오니까.
어,
제가 이천사 년부터 시작해갖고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했으니까요.
네.
뭐 한두 개만 만든 게 아니라 제가 그 만든 세균이라든가 거기에 연관돼 있는 특허가 한 오십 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따로 뭐 기업체 같은 거나 뭐 사내 벤처 일종의 그런 거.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천십구 년에 회사를 하나 창업을 했어요.
음, 네.
저희가 만든 그 세균을 가지고 이제 한 실험 결과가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오니까 그런 좋은 저널에가 이제 논문이 실리면 연구비를 대준 과학기술부에서는 막 그 대국민 홍보를 막 하거든요.
네. 네. 네.
이제 그런 걸 보고 제약회사에서 이제 연락이 막 오는데 만들어 놓은 것이 진짜로 환자한테 도움이 되는지는 정말 꼭 보고 싶거든요.
음. 음.
저는 또 이제 그걸 주사 맞겠다는 돌아가신 스승님도 계셨고 그렇기 때문에 음. 이제 이천십구 년에 창업을 해가지고 당시에 우리 바이오 창업의 투자 그 여건이 상당히 좋았었어요.
네.
그래서 투자도 좀 받고 해서 항암 치료제이기 때문에 이게 새로운 형태의 암 치료제거든요.
네.
살아있는 균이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임상시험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래서 이제 미국 식약처에는 그러한 살아있는 세균을 허가를 내줄 수 있는 그런 절차가 만들어져 있어요. 우리나라는 아직 안 만들어져 있는데 미국과 유럽연합은 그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 그럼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얻어서 미국에서 실험하게 되면 미국 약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건 아니죠. 이제 그 약품에 대한 소유권은 저희한테 이제 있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미국 그 식약처, 미국 에프디에이의 규격에 맞는 그런 시설에서 약품을 만들어내면 이제 그리고 나서 올 연말쯤에 신약 승인 그 신청을 하면 이제 승인을 해주면 이제 미국에 있는 병원에서 그 임상시험을 처음 들어갈 것 같고 이제 조금 더 단계가 올라가면 이제 다국가 뭐 이런 이제 임상시험을 하게 될 것 같고요.
아, 그렇게는 안 되는 거예요. 아, 음, 네. 아, 음. 이건 뭐 너무 속물 같은 말이긴 하지만 아무튼 대박 나시기를 <laughs> 바라겠습니다.
예, 이제 환자들한테 도움이 되면 저로서는 큰 행운이죠. 제가 개발한 게 만약에 정말 환자한테 도움이 된다고 결론이 나면 그거는 이제 어떤 대박이나 이런 걸 또 떠나가지고 저한테는 굉장히 제 인생 자체가 이제 의미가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행운까지 좀 따랐으면 좋겠습니다.
뭐 원장님 인생뿐만 아니라 세상에 정말 많은 암 환자들한테 많은 의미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말씀.
예, 이제 새로운 형태의 치료제이기 때문에 또 이제 그런 어떤 역사적인 의미도 있는 것 같고요.
네. 세 번째 인생 키워드 음악을 꼽아주셨는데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저는 어렸을 때 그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바이올린을 배웠어요.
네. 음.
일단은 이제 음악이라는 게 그 사람한테 위안을 주고 힐링을 해주는 그런 이제 역-, 역할이 있잖아요.
음. 네. 음.
의사라는 직업은 그냥 이공계 기능인은 아니거든요. 이제 의사라는 직업은 굉장히 인문학적인 그런 그 능력도 갖고 있어야 되고, 그 우리나라, 네.
네. 음. 의사한테 인문학적 지식 같은 게 왜 필요한 건가요? 환자만 잘 고치면 뭐 일단 최고 아닌가요?
그 환자를 진료를 할 때 환자를 존중하는 그런 그 마음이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이 필요하죠.
네. 네.
단순히 그냥 환자를 어떤 고쳐야 될 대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같이 이렇게 공감을 해야 되는 그런 문화가 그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음. 네.
저희 학교뿐만이 아니라 대부분 의과대학이 다 의대 학생들로 구성된 합창단, 관현악단 이런 동아리를 다 가지고 있죠.
근데 지금도 의대 관현악반 지도교수를 맡으셨다고 하-, 맡고 계신다고 하는데 뭐 악기, 음악을 하는 게 뭐 학생들도 그렇고 의사 선생님들한테도 그렇고 실질적으로도 그게 도움이 되나요?
예, 예.
그냥 뭐 말로 뭐 힐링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 업을 계속 하는데 그게 도움이 되나요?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 음악이라는 게 실제로는 소리를 듣는 작업이거든요.
네. 음.
예를 들어서 어떤 연주자가 자기 소리밖에 들을 줄을 모르고 남의 소리를 들을 줄을 모르는 사람은 그 연주자로서는 완전히 실격이죠.
음. 음.
연주자는 항상 다른 사람 소리를 듣고 거기에 맞게 또 내가 소리를 낼 줄을 알아야 이제 그 사람이 가장 그 훌륭한 음악가가 되는 거거든요.
네. 음.
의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사든 연구자든 간에 의사가 환자 말을 잘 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 환자의 말 속에 어떤 포인트가 있는지도 잘 그 알아들어야 되고 또 어떤 이야기를 하는 건지 그런 것들을 잘 듣고 잘 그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음악이라는 게 그런 측면에서 그 듣는 그런 연습을 많이 시켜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사람의 몸과 마음을 같이 이해하고 다루는 데 도움이 된다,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예, 저보다 훨씬 해석을 잘해 주셨네요. 예, 맞습니다.
앞으로 계획, 목표가 있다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계획은 저희 화순 전남대병원이 또 이십 주년을 맞았고 또 사 년 후면 암센터도 이십 주년이 됩니다.
네. 음. 음.
그러면은 제이의 암센터 어떤 그런 좀 모멘텀 같은 게 만들어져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위상에 걸맞게 세계 한 오십 위권 안에 드는 그러한 이제 세계적인 암센터가 이제 저희 화순 전남대병원에 이제 건립되는 게 이제 그 초석을 만드는 게 제 임무인 것 같고요.
음. 네. 음.
또 하나가 있다면 그 제가 개발한 그 이제 박테리아 항암 치료제, 그게 이제 환자분들한테 그 최소한 뭐 몇 개의 암이라도 이렇게 유효성이 입증이 돼가지고 이제 유용하게 사, 사용이 되는 거, 이제 그게 아마 그 두 후자가 제가 이제 앞으로 뭐 정년퇴임 하더라도 이제 평생을 두고 이제 해야 될 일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정말 짜릿짜릿하시겠네요. 그 생각만 해도 그게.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사춘기 때 왜 나는 호남에서 태어났을까 하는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조금씩 커가면서 그 호남이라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긍지가 되더라고요. 호남이라는 그 글씨를 보면 그 마음이 뿌듯해지고, 이순신 장군이 하셨다는 그 양무 호남 시무 국가, 뭐 그 이제 글을 처음 접했을 때도 굉장히 그 뿌듯하고 그 자긍심을 느꼈었고, 그래서 글쎄요, 저에게 호남은 자존심, 자긍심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흔히 초심, 초심 하는데 시간이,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변하지 말아야 하는 것, 잊지 말아야 하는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과 오일팔 사람들, 오일팔 정신도 그런 게 아닌가 합니다.
유방백세 유취 만년, 꽃같이 향기로운 이름은 백대 손손 영원히 흐르고 더럽고 냄새나는 이름은 만년을 간다고 하는데 꼭 그렇게 되어야 하지 않나, 올바른 기억의 힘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저는 다음 주 호남 호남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